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모두 잘 지내시죠? 예, 오늘도 또 귀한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큐인 묵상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단계 더 믿음이 성장하고 또 못 봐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또 온전히 감당해내는 또 복된 날 될 줄 믿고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넷째 날은 또 큐인 스토리텔링이 있어요. 그래서 본문을 어, 읽기보다 큐인 스토리텔링을 한번 읽으면서 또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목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며 죽기 전부터 자기가 죽은 후 사흘 만에 살아난다고 했다는구만. 창에 찔린 예수님의 옆구리를 만져본 사람도 있대요. 떡과 구운 물고기를 잡수기도 했대. 정말이야? 죽은 사람이 어떻게 떡을 먹을 수 있지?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셨나 봐. 살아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많이 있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퍼져나갔습니다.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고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것을 일체 말하지 못하도록 엄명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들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제자들은 빌라도와 대제사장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제자들은 당장 예루살렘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한 제자가 베드로 형, 우리 언제까지 여기 계속 숨어 있어야 돼? 라고 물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잖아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지? 하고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낮은 목소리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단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다른 제자 하나는 두려워 떨며 나 모르겠어. 로마 병사들과 대제사장 경비들이 샅샅이 뒤지고 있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제자도 여기에 숨어 있는 것도 곧 들킬 수도 있어요 라고 말하자 모두들 잡히면 우리는 끝이야 끝 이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시 한 제자가 어떻게 하지? 계속 숨어 있을 수도 없고 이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던 갈릴리로 도망가자. 갈릴리까지 쫓아오지는 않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제자도 잡히면 우리도 죽을 거예요. 우선 목숨부터 지켜야죠. 안전하게 도망간 후 나중에 얼마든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라고 거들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꿈쩍도 하지 않고 안 돼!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 말씀하셨잖아. 나는 결코 떠날 수 없어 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던 제자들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은 제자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암송 구절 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부활 소문은 어떻게 되었나요? 예, 삽시간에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음, 퍼져가는 거죠. 오, 다시 살아나서 이렇게 제자를 만났다는 등도, 어, 구운 물고기도 먹었다는 등 소문이 이제 점점 퍼져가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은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의 반응은 어땠나요? 예, 맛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했죠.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살아나셨으니까 어떤 또 예수님이 또 해를 그들한테 가할까 또 여러 가지 걱정도 했다고 보여집니다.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예, 예수님 잡아들이고 예수님 부활에 대해서 말 못하게 하려고 했죠. 제자들이 당장 예루살렘을 떠나 갈릴리로 가고 싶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루살렘 머물러 있다가 어, 로마 병사들이라든지 대제사장들에게 또 해코지 당할까 봐 그런 거죠. 예수님의 제자라고 또 음, 어쨌든 고난 당할 걸 생각한 거겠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디를 떠나지 말라고 하셨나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했죠. 예루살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곳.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제자들은 무엇을 받는다고 하셨나요? 권능, 권세와 능력. 권세는 이제 뭐 이렇게 할 자격이 되는 거죠. 능력도 있고. 음, 성령이 임하면 제자들은 무엇이 된다고 하셨나요? 어, 예수님의 증인 되는 거죠. 증인. 예수님의 부활 소식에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이 걱정한 이유, 정말 왕이 되는 건가? 살아생전 예수님, 내가 유대인의 왕, <laughs> 온 땅의 주인 되신 그 주님이 정말 그런 권세로 등장할까 걱정했겠죠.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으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 부활 소식을 자꾸 전하니까 또 자기들 입장이 또 어려워지니까 그렇게 했겠죠. 그 당시 보잘것없는 갈릴리 출신 제자들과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 그리고 유대 총독이 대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 보나마나 뭐 제자들이 뭐 힘이 없잖아요. 다 잡혀가서 고, 음, 고문 당하거나 뭐 그러겠죠. 그 당시 제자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 힘들고 불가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이게 성령 임재를 경험하기 이전에 그 모습인 거죠. 음, 어쨌든 이 보고 들었지만 담대히 전할 용기가 안 생겼고, 또 자신들도 과거 예수님 앞에 잘못한 것들이 있어서 또 나서기에 어, 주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내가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이라면 어떻게 할 건가요? 어, 사과해, 사과. 예수님 만나서 그때 어, 그렇게 고난당하게 하신 거에 대한 사과해야죠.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무섭고 두려운 곳이었습니다. 만일 내가 제자라면 예루살렘에 머물 수 있을까요? 어, 쉽지 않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면 또 그래야 되나 했기도 같기도 하고요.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증인돼야 되는데, 흘러가야 되는데, 예루살렘 떠나면, 떠나면 이제 그게 말씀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 예수 십자가 죽은 곳에서 다시 어, 부활의 증인으로 서기를 원하신 거죠. 성령님도 경험하고 가장 위험한 곳, 음, 거기서 다시 한번 일어서기를 바라는 거죠. 충성하시기 전 예수님은 어떤 심정으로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라고 하셨을까요? 예, 간절한 마음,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정말 기대하는 마음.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이 임하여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 힘으로 증인되는 건 쉽지 않잖아요. 성령이 임해야 담대함도 생기고 전할 말도 생각나고 어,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는 주님의 증인이란 어떤 사람인가요? 보고 듣는 걸 잘 말하는 게 증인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말하고 또 두려워하지 않고 겁먹지 않고 어떤 해를 입더라도 당당하는 사람이 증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직 예수님만 전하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보세요 했는데 아동부 교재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음, 네, 스토리 내용은 같고요. 질문 중에 이야기를 듣, 읽고 깨닫거나 느낀 점, 어, 어쨌든 스토리텔링이 참 재밌게 상세하게 그 배경들을 설명하면서 기록되어 있어서 또 본문 이해가 더 잘 되고요. 음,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제자들의 대화가 많이 있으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지만 결국은 하나님, 아니 예수님 그 말씀을 귀담아 듣던 베드로 그거 끝까지 잘 지켰다. 그래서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변에서 이제 좀 순종하기 어려워할 때 잘 지켜야겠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도 그걸 보고 같이 머물러서 어, 성령 임재를 같이 경험한 거잖아요. 이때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처럼 그래? 우리 도망갈까? 그래가지고 갔으면 이런 역사를 보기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누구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잘 붙들려 있어야겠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도 어, 주님을 만나게 된다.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음, 다른 질문들은 또 앞에 질문과 중복되니까 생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하는 말씀 마음에 새겨서 우리도 예루살렘에서 주의 약속하신 성령 임재까지 기다릴 수 있는 마음 주시고 기도하며 기다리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성령 임재를 경험하면 음, 주님의 증인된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를 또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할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잘 축복합니다.